경희궁 아침 부근 그리고 대우빌딩 바로 옆에 주시경 마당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말이 오르면 나라도 오르고 말이 내리면 나라도 내리나니라. 주시경 선생은 한국어와 한글을 과학적으로 연구하고 체계화한 국어학자이자 독립운동가입니다. 일찍이 배재학당에 입학하여 신학문을 배우며 우리 말 연구에 힘을 쏟았습니다. 주시경 선생은 말의 소리 등 많은 저술로 현대 국어 문법의 기초를 세웠습니다. 특히 홀소리, 닷소리와 같은 토박이 말을 살려 쓰고 우리 글자 이름을 한글이라 하여 우리 말글 연구와 운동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용비어천가라는 건물이 보이죠? 이곳은 주시경 선생의 집터였다고 합니다. 한흰샘, 마르지 않는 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곳 용비어천가는 우리 한국의 문법 체계를 완성하고 보급에 앞장서신 주시경 선생의 옛 집터로서 선생님의 아호인 한인샘에서 작품의 제목을 빌려왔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